명동에 위치한 명품 수선 전문점. 하루 평균 30명이 넘는 손님들이 고장난 제품을 수선하거나 오래된 제품을 리폼하기 위해 이곳을 찾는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디만 떨어졌고요.
요게 지금 이렇게 매달려 있어야 돼요.
음,
그런데 이제 나사가 이제 빠진 거예요.
아,
부품 교환 정도는 식은 죽 먹기. 전문가의 손길을 거치면 어느새 새 제품으로 재탄생되는데요. 그런데 수선비는 얼마나 나왔나요?
10,000원이라고 하시니까 깜짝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집에서 그 부속품을 찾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동네에 그냥 아무데나 가서 고칠 수도 없고 싶어서
네. 음, 음, 아, 비싼 거니까.
예, 약간 좀 가격이
에.
워낙 고가의 제품들이다 보니 수선에 사용되는 재료비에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고치는 공임까지 수선 비용이 어느 정도 들긴 하지만 조금만 고쳐주면 큰맘 먹고 구입한 제품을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다 보니 이곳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